눈섬 도박. <laughs> 아이, 그놈의 도박. 느낌 왔어. 나 포도 100개 걸면은 갑자기 여기에 뭔가 금블럭 같은 거 나올 것 같아. 배 128개? 요거 걸면은 이제 바로 금블럭. 우와! 4배! 5%! 근데 그러면 뭐해? 포도가 없는데. 제일 중요한 포도가 없는데 그러면 뭐하냐고. 제일 중요한 포도 뺏어가고 배 주면 뭐하냐고. 포도 300개 필요한데 포도 40개밖에 없어. 제일 안 나오는 거. <laughs> 근데 이거 남은 성장 만으로 고정된 건가 지금? 만에서 더 안 올라가는 느낌도 있는 것 같은데 살짝? 그치? 많이 고정이네. 이게 최대치네. 여기서 더 안 올라가나 보다. 아, 배는 500개인데 배가 지금 나한테 1000개가 있어요. 1000개가 인벤토리에 있는 것까지 해가지고. 오, 두 배, 두 배. 복구했다, 복구했다. 다행히도 복구했네요. 한 번 더 하자고? 아, 지금 250개에서 한 번 더 하는 건 좀 오바다. 안 돼. 야, 다음 거 업그레이드를 하고 하든가 해야지. 야, 풀탄 두 배로 늘어나. 안 돼. 일단 바로 자동 물총 강화 레벨 5, 45에서 100으로. 좋았어. 어? 잠깐만. 아, 아니구나. 아, 나 포도 1200개 요구하는 줄 알았어, 순간. 야, 그래도 포도 500개는 많긴 하다. 야, 배는 벌써 충족됐잖아. 아, 포도 너무 부족한 거 아니냐고, 이거. 물총 왼손에 들고 사용 못하냐고? 이게 되나? 오, 된다, 된다! 오! 오, 당신 천재야! 엄지로 누르고 이제 검지랑 중지로 연타. 이게 같이 된다고? <laughs> 가진 포도 전부 도박이요? 근데 이거 올인이 없긴 한데. 256인데 포도 200개를 두 번 하면 되겠네. 요거 올인으로 취급해주세요. 두 번 하는 거. 하! 포도 도박! 좋아! 포도 도박 한 번 더! 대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후! 바로 업그레이드. 좋아. <laughs> 35% 5%를 뚫다니. 와, 엄청 높아졌다. <laughs> 나무 언제 이만큼 높아졌냐 이거. <laughs> 아, 오야, 지금 갈 수 있는데요 이거? 구름섬이다. 구름섬. 하늘섬, 하늘섬. 안돼! 구름섬. 구름 조각 얻기. 구름상인. 오? 구름 조각 얻기? 구름 조각이 그건데? 저거 이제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거? 보자. 수상한 사람. 구름의 가호 2만원? 아, 2만원이요? 아, 나 지금 2만원이 있긴 한데. 신비의 구름 조각 얻기. 아, 뭐야, 이거 점프맵이네 이거. 아, 점프맵 깨면 이거 구름 조각 몇 개 주는데?
자, 버튼. 구름 조각 한 개 주는데? 주는 보상 랜덤? 이건 또 뭐야? 구름섬 주민. 남는 사과 3세트만 주지 않을래? 걸맞는 보상을 줄게. 여기 500원? 약간 이득이네. 100원 정도 더 이득인가? 근데 뭐 사과가 내가 지금 남아돌아가지고 이거 한 번씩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아, 그리고 이제 돈이 있기는 한데 2만원? 구름의 가호를 한번 해금을 해보는 편이 좋겠죠? 구름의 가호가 활성화되었습니다. 1초마다 창고에 포도가 한 개 저장된다. 아, 하길 잘했다. 아니, 구름의 가호 최고야. 1초마다 창고에 포도가 초마다 하나는 진짜 다른데요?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포도 올라가는 거 봐. 야, 초마다 하나는 진짜 다르네. 포도의 가호? <laughs> 그러니까 나 구름의 가호라길래 점프 강화 같은 거 줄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게 아님. 포도가 올라가. 왜 구름의 가호야 저거. 주는 보상 랜덤. 요거 한번 다시 해볼까? 아, 구름 조각을 얻었다? 아, 이런 식으로. 구름 조각 얼마짜리야? 구름 조각 2,000원! 으아, 가치가 다르구만. 노가다를 좀 띄워줘야 되겠는데. 아니, 10번만 깨도 2만원이라고? 빈 공간이 하나 보였다고? 저기 빈 구멍 있는 건 나도 알아. 근데 저기 갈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더 올라가야 되고. 근데 잠깐만. 아, 다음 단계까지 남은 성장 이거 15,000 됐네? 아, 이게 조율을 했구나. 사과가 나중에 되면은 은근 사과가 부족해질 수도 있겠는데요? 포도는 남아돌고 포도랑 배는 남아도는데 사과가 부족한 사태. 벌써! 벌써! 벌써 사과가 부족해. 포도는 이제 남아돌 거야. 아니 근데 이 자동 물총 강화에 사과가 없어졌네. 나중에 레벨 8에는 사과가 아예 없네요 여기는. 와, max로 가려면은 무슨 배 5,000개? 아니 지금 뭐해? 이럴 때야? 구름 조각을 빨리 파밍을 해야 되지 않겠어? 몇 개 정도 캘라나? 이거 깨는 동안에? 이거 깰 시간에? 조약돌? 이게 조금 막 큰 차이 안 나면은 사실 조약돌이 이득일 수도 있는 게 마우스 클릭도 일단 편하고, 그리고 그 점프맵은 실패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약돌 쪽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이제 내려가는 것도 시간이 꽤 걸리는구만. 좋아, 2만원 모았다. 업그레이드 이제 65씩 올라간다. 와, 65씩 올라가니까 확실히 많이 올라가네. 숫자 올라가는 거 봐, 저거 봐. 오, 이거 업그레이드 된다. 자동 물총 강화. 요거 업그레이드 하고. 아니, 배 1300개 필요해. 어떻게 모으지 배 1300개? 막막한데 배 1300개는? 아, 이제 곧 있으면 이제 하늘섬 두 번째 하늘섬까지도 이제 갈 수 있거든요. 이제 금방이거든요. 이거 15,000점이면 금방이지. 이제 65점씩 올라가니까. 자, 가볼까. 하늘섬 70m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오! 아! 아, 이게 또 여기 위로 올라오니까 추가 업그레이드가 있네. 7만원에 10만원에 12만원이야. 저 밑에부터 업그레이드를 하고 올라와야 되나봐. 이런 것도 있네. 이건 또 뭐야? 오! 엔더상자! 엔더상자! 잠깐만, 이 곡괭이는 뭐야 이거? 자, 여기서 이제 이 곡괭이를 끄집어내서 제작자의 의도대로 여기까지 올라왔었어야 됐네. 그리고 여기에도 히든이 하나 있었죠. 여기. 이거. 아, 이상한 구슬. 이상한 구슬은 어디다 쓰는 거지? 이거 이제 조약돌도 다 캐봐야 되겠지? 자, 개봉박두. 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왜 아무것도 없지? 아니, 다른 쪽에 있겠지? 이상한 구슬 주는 거 아니야 그냥? 섬마다 이상한 구슬이 하나씩 나오는 느낌이긴 하던데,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이상한 구슬을 먹었었나 내가? 못 먹지 않았나요? 여기 큰 데 있을 것 같아. 나! 중요할 거야. 분명히 중요한 아이템이야. 야, 남은 성장 25,000포인트 됐다. 아, 저게 자꾸 높아지네. 자, 그 다음 업그레이드가 얼마였지? 35,000원에 50,000원. 오케이. 어디까지 올랐지? 이제 거의 다 했다. 자수정까지 이제 거의 다 올라왔거든요. 자수정 구경 좀 해봐야 되겠는데. 안돼! 조약돌 캐! 아이, 뭔 신비한 구름 조각이여. 조약돌이나 캐. 어? 아이, 다 자랐네 이거. 자수정 가. 가자, 자수정 빛의 섬. 아니 근데요, 85m밖에 안 돼요 여기? 뭐 우주까지 어떻게 갈라고? 뭐 킬로미터도 아니고. 빛의 조각 얻기, 빛의 상점, 알바가 있네? 자, 보자. 빛의 조각 얻기 확률? 와, 여기에 물총 업그레이드 max가 있다. 15만원 있으면은 이제 클릭당 1500. 그리고 이제 초 옮기기 알바 1000원. 초 옮기기 알바 이게 뭐지? 어? 아, 이거 버튼 누를 때마다 1000원씩 주는 거야? 와! <laughs> 조약돌 왜 캐? 점프면 왜 해? 야, 초성비 갑이다 이게. 아, 근데 문제의 단점. 자, 단점. 클릭수를 늘릴 수 없다. 이거 괜찮은데? 여기? 오, 요 각 좋다. 여기 버튼 눌리면서 이제 튀어나올 땐 눌리고 들어갈 때는 이제 우클릭으로 나무 성장하고. 오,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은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빛의 상점으로도 한번 가볼까? 아, 안녕하세요. 상점 주인 크리퍼. 빛의 신발 2만원? 뭔데 이거? 바로 구매해봐. 얍.
오, 속도 증가. 오, 빛의 조각 5만원. 에? 빛의 성장약 15,000원. 와, 돈이 많으면은 12,000 성장. <gasps> 야, 12,000 성장이면은 엄청 큰데요? 빛의 가호 30,000원. 오케이, 빛의 가호부터 요거를 구매를 하면 빛의 가호 0.1초마다 50원을 획득합니다. 와, 야, 돈 올라가는 거 봐. 돈 올라가는 거 봐. 오! <laughs> 야, 이제 돈 걱정은 없다. 돈 올라가는 건 장난 아니네. 여기서 바로 빛의 조각 5만원까지 구매를 하고 가야 되겠는데요. 짜자잔, 빛의 조각. 이거 구매하면은 뭐가 좋은 거지? 빛의 조각 5만원에 왜 구매할 수 있었던 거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빛의 조각 판매하면은 3만원이지 않았나? 아, 나 지금 사기당한 건가 이거? 어딘가 쓰임새가 있겠지? 분명히 쓰임새가 있을 거야. 이거 확률이 얼마나 되는데 빛의 조각? 그러니까 이거 귀찮은 사람들을 위한 5만원인가 보다. 그러니까 어딘가에 쓰임새가 분명히 있는데 저 판매하는 거 말고 이거 클릭하기 귀찮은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딱 걸렸죠? 일단 이거 안 열려요 이거. 아, 왼손? 아, 이것 때문이야? 나 이거 나무를 성장시키고 있었구나. 아, 나무를 성장시키고 있었어. 상자를 여는 대신에 열심히 물총 쏘고 있었네 상자에. 상자 축축해졌겠다. 오, 10만원 됐어. 빨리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오자. 자동 업그레이드도 하고, 그 다음 배 1800개, 자, 35,000원, 그리고 5만원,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7만원, 10만원, 12만원. 와, 이렇게 갑자기 비싸지는 이유가 있었어. 돈을 겁나게 많이 주니까. 아니 근데 이거 다 온 것 같은데 이제? 근데 여기는 뭐냐? 여기는 뭐 하는 곳이야? 뭔가 느린 낙하 같은 거를 주나 나중에? 여기에도 뭐가 있고. 오케이, 7만원. 7만원이면 요거 이제 물총 업그레이드 11 업그레이드 되고 다음 10만원. 결국에는 이제 그거는 못하겠다. 배 업그레이드는 못하겠는데요. 도박이 아닌 이상. 차! 한 번 더! 차! 한 번 더! 차! 배가 망신. <laughs> 어떤 녀석이야 배가 망신. 오케이, 10만원. 이제 500씩 올라간다 클릭당. 그 다음은 12만원. 와, 저거 남은 성장 올라가는 속도 봐. 다르긴 하다 저거 올라가는 게. 이거 우주까지 금방이겠는데요? 얼마 나왔어? 오, 이거 곧이야 곧. 두 번만 더 올라가면 돼요. 두 번만. 오, 진짜 곧이다 곧. 나무 높이 99m. 다음 30만이네? 아니 다음 단계까지 남은 성장 30만 됐어 갑자기.
우주가 100m야?
이쪽 세상 우주는 100m인가 봅니다. 좋아. 이게 지금 솔직히 있는 돈으로 저 성장약 샀으면 됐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그냥 업그레이드 하고 싶었어.
아, 끝났다. 100m 끝났네. 다음 단계 없음이 떴다. 그리고 이제 아직 남은 요소들이 좀 있거든요? 이것들은 도대체가 뭘 하는 곳이지? 어! 50만원 필요! 50만원? 특수갑옷. 특수갑옷을 입으면 뭐가 달라지는 거지? 일단 가호들은 다 있고 50만원이 필요한데 50만원? 얘가 3만원씩 준단 말이지? 이거 운이 좋으면은 0.5%라며. 50만원 진짜 금방 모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오! 3개! 3개! 오! 4개! 4개! 이거네! 이걸로 했었어야 됐네. 이게 이득이야. 버튼 딸깍딸깍 누르는 것보다 이게 이득일 거라고 생각했어. 시행 횟수가 워낙에 많잖아. 이건 사실 내가 운이 좋다기보다는 그냥 시행 횟수가 겁내 많아가지고 이게 최종적으로 해야 될 일이 맞는 것 같긴 해요. 와, 근데 이거 0.5초마다 돈 들어오는 거 진짜 크다. 이거 하면서도 22만원이 됐네. 좋았어. 50만원. 빛의 조각으로 이거 하니까 생각보다 금방 모으네. 됐다. 특수 갑옷. 자, 요거를 장착을 하면, 아, 느린 낙하랑 점프 강화가 다 들어와요. 저 위에랑 여기 옆에 여기 무슨 철기둥 같은 것도 있고, 여기에 공간 같은 것도 있고, 여기 양털도 있거든요. 올라갔어. 아, 이거 양털 가라고 있는 건가 보다. 와, 나 방금 얼굴 돌려가지고 안 되는 거지 이거. 어? 여기도 한번 구경해봐. 여기는 뭐지? 위 모양대로 우주선 열쇠랑 구슬 8개가 필요하다고? 아, 이거 우주선 열쇠? 다른 데서 우주선 열쇠를 구해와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그러면 여기가 왠지 우주선 열쇠일 것 같은데? 일단 구슬은 현재 6개 있거든요. 2개를 더 찾아야 되네. 아, 구슬 여기, 이거 구슬이구나. 좋아. 구슬. 자, 이제 그러면은 구슬은 다 찾았고, 이거 뭐라고 했지? 우주선 키였나? 우주선 열쇠만 찾으면 되거든요. 이제 우주선 열쇠. 아, 여기? 아. 자, 우주선 열쇠까지. 오케이. 자, 가볼까. 탈출! 탈출이 맞나? 우주로!
우주에 왔다. 아, 재밌었습니다. 우주선 타고 우주로 왔다. 나무로 우주 가는 거는 한계가 있었나봐. 아, 스토리가 우주에 도달해 우주 정거장에서 우주선을 타는 거였어. 여기가 우주가 맞긴 했구나. <laughs>